캠핑에서도 갓 지은 밥. 1, 2인용 딱 좋은 사이즈. 캠핑용 미니 전기밥솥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PN풍년 마이밀 전기밥솥 1, 2인용. 독립해서 자취하는데 밥은 포기 못하겠고 큰 밥솥은 부담스럽다 싶을 때 딱! 컴팩트한 사이즈라 주방 공간도 아낄 수 있고 3인용 이하의 용량이라 소량으로 쌀을 딱딱 맞춰 지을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? 블랙 컬러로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까지. 200W 소비 전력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어주니 마음이 다 놓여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키친아트 미니 전기밥솥. 혼자 사는 분들이라면 큰 밥솥이 부담스러웠을 텐데 이 작은 친구 하나면 딱 좋아요. 작고 귀여운 사이즈로 주방 공간도 절약되고 250W의 낮은 소비 전력 덕에 전기세 걱정도 줄어드니 너무 좋던데요? 비압력 방식이라 조작도 간편하고 블랙 색상이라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려요. 1, 2인 가구에게는 정말 든든한 밥 친구가 될 거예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매직쉐프 초고속 미니 멀티 압력밥솥. 밥할 때마다 불 조절 신경 쓰느라 번거로웠는데 이제 이 미니 압력밥솥 하나면 끝이에요. 3, 4인분 요리하기 딱 좋은 크기라 가족끼리나 소규모 모임의 제격이고 내솥 뚜껑도 분리 가능해서 세척도 간편하니 너무 좋던데요? 가정용으로 딱 맞춰 설계되어 생활 속에서 편리함을 더해주고 열판 압력 방식이라 밥이 쫀득쫀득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깔끔하고 실용적인 이 꿀템 추천해요.